이재명 대통령께서 임명하신 총장님들을 상대로 질의를 하려고 하니까 참 쉽지 않습니다. 김규하 총장 직무대리님, 작년 삼월부터 구월 사이에 한남초등학교 가신 적 있습니까?
예.
기억 안 나십니까?
사월에 간 적이 있습니다.
사월에 가셨죠?
예, 예.
거기서 어디로 가셨습니까?
김용현 경호처장이 티타임을 하자고 해서 갔었습니다.
그래서 몇 분이 같이 만나셨습니까?
그때 당시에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저는 그 오는 줄은 몰랐고 세 명을 어, 그때 그 한남초등학교 앞에서 봐서 그때 같이 부른 줄 알았습니다.
예. 그래서 같이 그러셨죠?
예.
총장님, 그렇게 의심을 받고 계시잖아요.
예.
네? 강호필 지작사령관도 그런 그룹에 껴서 가시고, 지금 총장 직무대리도 한남초등학교에서 각자 오셔가지고 경호처에서 내놓은 차 타고 이승해서, 응? 그 단지, 공관단지 내지는 관저단지라고 하는 그곳에 사전 기록 안 남기고 경호처장을 만나러 갔어요. 갔는데 다른 장군들이 있어요. 다른 사령관들이 있는데 이번 불법 비상계엄의 주역들이에요. 수방사령관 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지작사 부사령관 하셨죠?
예.
그 다음에 오십이 사단장 하셨죠?
예.
최전방에 최근에 근무하신 적 있습니까? 원주를 최전방으로 한다면 내가 인정하겠어요. 미사일 사령부를.
예.
그렇지만 지금 우리 군이 어느 때보다도 기강을 바로 잡고 다시 태어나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왜 파면이 됐어요? 국헌문란 행위를 했기 때문에 파면이 된 겁니다. 국헌문란 행위, 아까 김병주 의원이 말씀하셨지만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통해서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해 하려고 하는 행위, 복동, 그것이 내란이고 국헌문란 행위입니다. 법적 용어이고 이미 헌재에서 일 차 판단을 받았고 지금 왜 구속해서 기소가 됐겠습니까? 그런 상태에서 총장 대리께서 그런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것 제가 모를 줄 알아요? 내가 여당 의원이니까 그런 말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나중에 이야기하세요.
예.
그러니까 한번 보십시오. 우리 군의 최정예 부대 아닙니까? 네? 방첩사, 정보사, 수방사, 특전사. 거기에 미사일 사령부.
제 지작사령관 오십이 사단장 지작사 부사령관 하셨고 우리 군의 미래를 책임지는 미사일사령부 사령관까지 하신 분이 가셨잖아요, 그 자리에. 그걸 모르고 우리가 내란에 대해서 계속 환기시키는 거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총장께서 앞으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하신 총장이시고 어느 때보다 군 기강과 정비태세 완비 최선을 다하셔야 될 군정권을 가지신 분들 세 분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좀 마음을 좀 다르게 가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세 분 총장님들께 대통령께서도 기대가 있고 또 말씀도 계셨을 텐데 그 뜻을 잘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세 분 총장님이 계시니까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계룡대 체제가 과연 우리 군에게 건강하게 작동한가에 대해서 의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군은 바다에서 멀어져 있고 공군도 공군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육군도 최전선에서 멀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의 남침 때문에 대전 이남의 새로운 교두보 전략적 침로를 다시 확보해서 적들에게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증원 전력과 함께 롤백할 수 있는 전쟁의 중심 틀을 계룡대 하나 갖춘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지만, 그러나 벌써 몇십 년 지났는데 그 계룡대에 장군님들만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현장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군정에서 각 군의 현장을 아셔야 되는데 장군님들이 투 스타, 쓰리 스타에 원 스타까지 계룡대 얼마나 많이 계십니까? 그래서 아무리 현장에 가까이 가고 싶어도 사단이나 이런 데 가면 또 그쪽이 부담 줄까 봐 스스로 저하시게 되고, 그래서 아무래도 현장이 멀어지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군정 차원에서의 어떤 지휘서신을 내리시더라도 각 군에서 총장님들 세 분 모두 어, 현장 방문도 많이 하시고 어? 우리 애하에 부담되지 않는 수준에서 점검하셔야 됩니다. 장군들이 점검하고 긴장 안 하시는데 밑에서 아무리 노력한다 하더라도 그 사건, 사고를 다 어떻게 막습니까? 네. 공군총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공군총장은 우리 군의 여러 파트 중에서도 정말 기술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북 억제 중에서 확실하게 장악하고 있는 게 바로 제공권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아까 그 이 업무 보고를 보면 죄송하지만 한 페이지는 비행사고 관련 후속 조치고 나머지 두 페이지가 지상사고예요. 사실 이번 사고, 우리 공군에서 사고의 본질은 지상사고입니까?
비행사고가 더 위대한, 위대한 부분입니다.
그렇죠. 비행사고도 중요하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월 육일 포천에서 발생한 사건. 좌표 입력을 잘못했다. 이거 인재입니까? 기체결함입니까?
인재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사월 십팔일 케이에이 십이 공중 통제 공격기가 비행 중에 훈련 중에 기관총과 연료탱크 등 무장을 지상으로 낙하했다. 이거 기체결함입니까? 조종사 실수입니까?
전자와 동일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유월 십일일 알래스카 훈련 중 조종사가 비상 탈출하고 기체 파손되는 사고. 이거 케이에프 십육 잘못입니까? 조종사 잘못입니까?
조종사들의 임무 계획 실수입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삼일 자디즈, 이것에 대해서 자디즈에 미리 이야기 못하고 급유를 위해서 비상 착륙하는, 잘못하면 충돌이 일어날 뻔했던 이 일, 조종사 실수입니까? 씨 일삼공 수송기 잘못입니까?
조종사와, 조종사와 업무 담당자의 실수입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삼일 청주기지. 청주기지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에프 삼십오, 에프 십육. 거기서 훈련을 위해서 이륙 활주, 타이어 파손 이탈. 이거는 조종사 잘못은 아닐지 모르지만 정비 쪽 우리 잘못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해당되는 부분은 좀 더 조사를 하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만 조종사와 정비 실수는 아닌 것으로 판단을 하고 외부의 충격에 의한 부분이라 그 외부의 충격에 대한 재발 방지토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군의 제공권 장악부터 대북 억제의 핵심, 우리 다 군이 다 중요합니다. 해군, 육군 다 중요하고 미사일 사령부도 중요하고 뭐 사군의 드론 작전사, 뭐 방첩사 다 중요하죠. 특전사 말할 것도 없이. 그렇지만 우리가 선제적으로 타격해서, 예? 적의 전략 지점을 사전에 억제하고 때릴 수 있는 그 역량은 공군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명심하겠습니다.